안녕하세요. 저는 이십 대 후반 여자입니다. 이 이야기는 저의 이야기도 포함되어 있는 이야기지만 대부분의 이야기는 저희 엄마의 시집살이에 대한 이야기예요. 저희 엄마는 제 나이쯤에 아빠를 만나셨대요. 성실하고 자상한 아빠의 모습에 엄마는 반해서 결혼까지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저희 아빠는 정말 좋은 사람이에요. 저에게도 정말 자상하고 항상 아낌없이 사랑을 주시는 분이랍니다. 그런데 저희 아빠는 장애가 있으세요. 제가 어렸을 때라서 기억은 안 나지만 아주 큰 사고를 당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두 다리를 사용하지 못하게 되셨다고 해요. 그것 때문에 정말 많이 힘든 시간을 보내셨지만 저와 엄마를 책임지겠다는 마음 하나로 지금까지 열심히 할 수 있는 일들을 하고 계신답니다. 그리고 아빠의 어머니, 저에게 친할머니인 분은 찐으로 친할머니는 아니에요. 할아버지가 재혼을 하신 거라서 아빠에겐 새어머니인 거죠. 그래서 아빠는 다른 형제들과 많은 차별 대우를 받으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도 아빠는 할아버지도 할머니도 형제들도 미워하지 않았어요. 저를 낳고 나서 자기 자식이 얼마나 예쁜지 아니까 어느 정도는 이해를 하시려고 노력하시는 게 보였어요. 그리고 저희 집은 할머니와 엄마가 같이 할아버지가 해온 음식점을 이어받아 하고 있었어요. 몇십 년 된 음식점이라 맛집으로 소문난 한식집이었습니다. 그런데 할머니는 아예 음식을 못 만드셔서 엄마와 주방이모가 모든 음식을 만드셨습니다. 솔직히 할머니는 왜 가게에 나오시는지도 잘 모르겠어요. 카운터에 앉아 맨날 졸면서 왜 거기에 앉아있는지 참 딱 봐도 돈을 빼먹을 셈 같더라고요. 아직까지 할아버지가 돈 관리를 하고 계셔서 일부러 조금씩 몰래 빼서 자기 용돈으로 쓰는 것 같았어요. 그런데 그렇게 돈을 빼갈 거면 계산이라도 잘하던가. 맨날 계산도 제대로 못해서 할아버지한테 들킨 적이 진짜 하루 이틀이 아니었어요. 그러면서도 계속 그러고 사는 게 정말 신기할 정도였다니까요. 다른 집보다 시어머니와 며느리가 붙어있는 시간이 많은 저희 집은 진짜 하루도 조용한 날이 없었습니다. 엄마는 항상 뭐든지 건강한 음식을 만들기 위해서 엄청 노력을 하시는 반면 할머니는 계속 반찬을 재활용하라면서 저희 엄마를 혼내고 때리셨어요. 저희 엄마는 맨날 그렇게 혼나고 맞으면서도 할머니 몰래 새 반찬 새 음식으로 절대 반찬을 재활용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먹고 살 수 있는 건 손님이 계속 찾아와 주시기 때문이야. 그런데 그런 분들한테 나갔던 음식을 다시 재활용해서 드리면 안 되는 거야. 돈을 조금 벌더라도 좋은 음식, 청결한 음식을 내드려야지. 그래야 손님들도 믿고 또 찾아와 주지.
항상 혼날 걸 알면서도 왜 그러냐는 제 질문에 엄마는 항상 이렇게 말씀을 저에게 해주셨어요. 진짜 아빠도 엄마도 법 없이도 잘 지키고 사실 성실한 분들이셨고 또 저에겐 자랑스러운 부모님이셨습니다. 그런데 나쁜 짓은 혼자 다 하는 할머니는 그런 엄마가 싫으셨나 봐요. 자기가 맨날 돈을 훔쳐가 놓고 할아버지에게 걸리면 혼나기 싫으니까 매일 저희 엄마 탓을 하면서 거짓말까지 해댔어요. 그래서 저희 할아버지는 엄마를 맨날 혼내셨습니다. 저는 할아버지도 이해가 안 되는 게 맨날 할머니 거짓말에 속으면서도 계속 할머니를 믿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하루는 어린 제가 가게에서 본 걸 할아버지에게 말씀드렸어요. 할아버지, 돈 빼간 거 할머니예요. 저희 엄마가 아니라. 진짜냐? 그러자 할머니는 제 머리를 때리면서 어디 거짓말을 하냐며 욕을 하셨어요. 할아버지는 할머니가 팔짝 뛰니까 그냥 그렇게 넘어가시더라고요. 저는 너무 억울해서 눈물이 났어요. 엄마는 놀라서 주방에서 달려오셨고 저에게 어른들만의 일이니 너무 신경 쓰지 말라고 저를 달래주셨습니다. 엄마는 그때 그럴 수밖에 없으셨더라고요. 알고 봤더니 할머니는 수시로 주방에서 저희 엄마를 폭행하셨고 혹시라도 그 폭행이 저에게 올까 두려워서 항상 참고 계신 거였어요. 저는 그때 초등학교 다니고 있어서 잘 몰랐어요. 항상 여름에도 긴팔을 입는 이유가 멍을 가리기 위해서였다는 걸 저는 정말 몰랐습니다. 그 사실을 알고 얼마나 울었는지 몰라요. 심지어 너무 심하게 맞아서 지금은 한쪽 귀가 아예 안 들리세요. 저는 성인이 되어 엄마의 귀를 고쳐드리려고 했지만 고칠 시기를 너무 놓쳐버려서 치료가 불가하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짓을 한 것도 용서를 할 수 없는 일이지만 더욱 용서를 할 수 없었던 것들이 있어요. 할머니는 항상 저희 아빠를 다리빙신이라고 욕을 하셨습니다. 아빠에게 대놓고 그렇게까지 말하지 않았지만 항상 엄마에게 아빠를 그렇게 불렀어요. 니는 다리빙신이랑 어떻게 사냐? 네가 다리빙신이랑 산다고 이 가게를 시아버지가 너한테 줄 것 같으냐? 절대 아니다. 이거 다 내 거고 내 자식 거야. 엄마는 가게에 욕심도 전혀 없는데도 이렇게 항상 인신공격을 해댔어요. 엄마는 그냥 가족들이 잘 먹고 살길 바랬고 또 오래된 가게가 사라지지 원치 않아서 열심히 일을 했을 뿐인데 할머니는 엄마를 정신적으로도 육체적으로도 항상 힘들게 만들었어요. 그래도 엄마는 아빠에게도 저에게도 힘든 내색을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 이유는 아빠가 자기 자신을 원망하게 될까봐, 안 그래도 아픈 몸을 가진 사람이 마음까지 상처받을까봐 꾹 참고 견디셨다고 해요. 그렇게 죽을 만큼 힘든 시기를 보낸 부모님에게 저는 보답을 해드리고 싶어서 진짜 열심히 공부하고 또 공부했어요.
돈을 많이 벌어 호강시켜드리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남들이 부러워하는 명문대학교에 입학을 하게 됐어요. 그런데 저와 또래인 작은 아빠의 자식은 공부를 진짜 더럽게 못했거든요. 저는 단 한 번도 학원 같은 걸 다니지 않았는데도 성적이 항상 잘 나왔는데 반면에 작은 아빠의 딸은 온갖 학원을 다니면서도 성적이 매번 밑바닥에서 기어다녔습니다. 그러니까 열이 받은 할머니가 저를 불러 야단을 치기 시작했어요. 네가 좋은 학교 갔다고 지금 잘난 척하는 거냐? 아니요, 저 그런 적 없는데요. 이게 어디 할머니한테 두 눈 똑바로 뜨고 대들어? 할머니, 그냥 제가 좋은 데 간 게 싫으면 싫다고 솔직히 말씀하세요. 이상한 트집 잡지 마시고요. 제 말에 양심이 찔린 할머니는 갑자기 제 머리채를 잡고 마구 흔들기 시작했어요. 저는 비명을 질렀고 저희 엄마는 완전 깜짝 놀라서 주방에서 달려나오셨어요. 어머니, 애한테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그래, 너 잘 나왔다. 얘 교육을 어떻게 시켰길래 애가 어른 무서운 줄 모르고 따박따박 대드는 거냐? 저는 진짜 제가 뭘 잘못했는지 모르겠어서 눈물이 났고 엄마한테 훌쩍거리면서 다 말했어요. 엄마, 주은이는 학교 다 떨어지고 나만 좋은 학교 들어갔다고 할머니가 나 이렇게 때린 거야. 엄마는 그 말에 완전 화가 잔뜩 나셨어요. 어머니, 저한테 그러는 건 백 번, 천 번도 참겠는데 제 딸한테까지 이러시는 건 정말 아니죠. 야, 이제야 알겠네. 저년이 왜 이렇게 싸가지가 없나 했더니 다 엄마 닮은 거였어. 네가 언제까지 그렇게 착한 척 고상한 척 하는지 내가 보려고 했는데 이제야 딱 나오네. 아주 그동안 나한테 온갖 잘난 척 하더니 내 뒤통수를 치려고 했네. 어머니, 도대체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제가 언제 어머니 뒤통수를 쳤다고 그러세요? 할머니는 진짜 망상증 환자처럼 별걸로 다 엄마를 트집잡아 또 손을 올리셨습니다. 엄마는 그날 제 앞에서 할머니에게 손찌검을 당하셨어요. 그래서 저는 더 이상 참으면 안 될 것 같아 할머니를 똑같이 때려줬어요. 근데 진짜 나이도 많은 할머니라고 믿을 수 없을 만큼 힘이 너무 세시더라고요. 저는 그래도 더 있는 힘껏 때렸어요. 그러다가 지나가던 이웃들이 와서 몸싸움을 겨우 말려줬고 저는 엄마를 억지로 집으로 데리고 왔어요. 그런 일을 하도 당하니까 진짜 엄마는 판단력이 떨어지셨는지 가게 걱정을 하며 노예처럼 일을 하려고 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아빠에게 말씀드리고 못 나가게 막았어요. 아빠도 이십 년 동안 엄마가 혼나는 거 알고 계셨지만 막고 있는 거 모르고 계시더라고요. 완전 제대로 충격을 받으셨어요.
엄마가 그렇게 열심히 숨긴 걸 제가 단 한 번에 다 까벌려버린 건 너무 죄송하지만 그렇게라도 하지 않으면 엄마가 계속 참으실 것 같아 안 되겠더라고요. 그렇게 엄마가 한 이틀 정도를 가게에 안 나오니까 할머니가 집으로 찾아오셨어요. 그리고 아주 난리를 쳤습니다. 아주 다리병신부터 시작해서 다들 정신이 나갔구나. 그래도 그 전까지는 대놓고 아빠한테 다리에 대해서 언급하지 않았었는데 할머니나 엄마가 가게를 안 나오자 약점이라도 잡은 것 마냥 저희 부모님을 대놓고 욕했어요. 저는 진짜 화가 나서 할머니 진짜 미치셨어요? 그러자 할머니는 제 귀싸대기를 때리셨어요. 그리고 소리를 지르면서 말하더라고요. 뭐? 미쳐? 이게 진짜 네가 독불장군처럼 혼자 잘 큰 것 같으냐? 다 내 주머니에서 네 엄마가 받아간 거야. 네가 학교를 갈 수 있었던 건 다 내 덕분이라고. 아빠는 그 모습에 제대로 충격을 받으셨어요. 엄마는 일단 할머니를 밖으로 데리고 나가려고 했는데 아빠가 그럴 필요가 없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어머니, 더 말씀해보세요. 할 말이 많으신 것 같은데 더 해보시라고요. 그래, 네가 다리병신이 되고 나서 우리 집안에 뭐 하나 도움이라도 된 게 있었니? 그나마 니네 먹고 살라고 내가 지금 제 월급까지 주면서 이렇게 잘 살게 해줬으면 니네 나한테 매일 절을 해도 모자라. 어머니 말씀대로 제 다리가 이렇게 되고 나서 집에 도움이 된 건 없었지만 그래도 그 전까지 제가 가져다 드린 돈으로 충분히 효는 다 한 것 같은데요. 아빠는 차 가라앉은 목소리로 조곤조곤하게 할머니에게 따지기 시작하셨어요. 그리고 월급 얘기 잘 꺼내셨네요. 이 사람 처음 식당에 데려가셨을 땐 가족이라고 월급도 안 주시다가 이 사람이 돈을 벌어야겠다고 말하니까 그제서야 월급을 주신 거잖아요. 그리고 사람을 평균 열다섯 시간 이상 부려먹으면서 팔십만 원이 말이나 됩니까? 겨우 팔십이라니요. 너넨 가족끼리 돈 돈 돈 하면서 계산하고 살았냐? 진짜 무서운 쌍놈들이네. 그 정도도 너네한텐 감지덕지야. 지 주대도 모르고 어디서 돈돈거리고 있어? 할머니는 자기가 먼저 돈돈거려 놓고선 저희 부모님이 계산적이고 가족 돈을 떼먹는 막떼먹은 인간이라며 욕을 하시고 또 저희 엄마의 어깨를 툭툭 밀치기 시작했어요. 그 모습에 저희 아빠는 제대로 열이 받으셨고 처음으로 소리를 지르셨어요. 그 사람한테 손대지 마세요. 그동안 제가 등신 같아서 몰라서 냅뒀지만 이제는 절대 안 참아요. 이야, 아주 염분났네, 염분났어, 이 쌍것들. 니네 내가 아버지한테 다 말해줄 거야. 아주 니네랑 연애 싹 다 끊어버릴라니까 그렇게 알아라.
할머니는 아빠가 불같이 화내시는 걸 보시곤 당황하는 것 같았어요. 그러더니 저 말을 남기고 도망가 버렸습니다. 아빠는 그날 저와 엄마 앞에서 미안하다고 눈물을 보이셨어요. 미안해 여보. 내가 남편 노릇도 아빠 노릇도 제대로 못하고 당신이랑 지은이를 많이 힘들게 했네. 왜 말을 안 했어? 아니, 내가 먼저 알아차렸어야 했는데. 미안해. 엄마는 괜찮다며 속상하게 만들어서 또 상처받게 해서 미안하다고 저와 아빠를 따뜻하게 안아주셨습니다. 그렇게 저희 가족은 다시 일어날 준비를 시작하게 됐어요. 엄마는 일을 잘하기로 소문이 난 사람이라서 다른 가게에 금방 출근하시게 됐고 저는 학교를 들어가기 전까지 열심히 알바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한 달이 조금 안 될 무렵 저희 집으로 할아버지가 찾아오셨어요. 그리고 저희 아빠와 대판 싸움을 시작했어요. 할머니가 무슨 개수작을 부렸는지 할아버지는 다짜고짜 아빠에게 돈을 내놓으라며 멱살까지 잡으셨습니다. 자식 새끼라고 벌어먹고 살게 해줬더니 니네가 내 식당에서 돈을 빼돌려? 그러고도 네가 내 자식이고 장남이냐? 아버지, 무슨 말씀 하시는 거예요? 저희가 무슨 돈을 빼돌려요? 지은애미가 내 가게에서 맨날 돈 빼가던 거 내가 모를 것 같으냐? 네 엄마한테 걸려서 결국 쫓겨난 거 내가 다 들었어. 아버지, 그게 아니에요. 시끄러워. 저희는 할아버지를 필사적으로 막았어요. 저는 너무 이해가 안 돼서 할아버지한테 말을 했어요. 할아버지도 다 아시잖아요. 할머니가 맨날 가게 돈 몰래 뺏어 쓰는 것도 또 저희 엄마 때리는 거 다 아시면서 왜 맨날 저희한테만 이러세요? 할아버지는 잠시 아무 말이 없다가 다시 흥분하시면서 소리를 치셨어요. 니네가 나 죽을 때 신경이나 쓰겠냐? 그래도 내 마지막 옆자리를 지켜줄 사람이다. 저는 저 말 뜻을 이해하지 못했었는데 아빠는 알아들으신 것 같았어요. 결국 그날 할아버지와 아빠는 부자의 연을 끊기로 하고 모든 것을 정리하게 됐습니다. 나중에 아빠에게 여쭤보니 할아버지는 자기가 틀렸다는 걸 인정을 하지 못하는 사람이라고 하더라고요. 자존심과 자존감이 너무 강해서 자기가 잘못해서 문제가 생기면 항상 이런 식으로 회피하며 아빠 탓을 했다고 합니다. 진짜 황당 그 자체였어요. 자식들은 장가가고 시집가면 그만이라고, 자기 죽을 때 제일 슬퍼하고 울어줄 사람은 할머니뿐일 거라는데 제가 보기엔 진짜 아니었거든요. 할아버지도 알고는 있지만 현실 부정을 하는 것 같았어요. 그 후로 저희는 진짜 친가 쪽과는 완전히 연을 끊었어요. 그리고 저희 엄마는 좋은 기회가 생겨서 작은 가게를 차리게 됐어요.
지인이 하던 가게를 넘겨받게 되었거든요. 월세도 삼 개월은 안 내도 되는 상황이라서 저희 가족은 다 같이 식당을 하게 되었습니다. 할아버지 가게와 거리는 걸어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걸렸어요. 조금 가까워서 좀 그렇긴 했는데 이 기회를 놓칠 수가 없어서 저희는 큰맘 먹고 자리를 잡게 됐어요. 그런데 어떻게 알고 연락이 왔는지 엄마와 같이 일하던 이모가 같이 일하고 싶다고 연락이 온 거예요. 그래서 저희는 이모까지 데리고 와서 장사를 시작하게 됐어요. 이모도 할머니의 갑질에 너무 힘들었다고 그러더라고요. 엄마가 나가고 나서 혼자 음식을 감당해야 하는데 돈도 제대로 안 줘서 완전 대판 싸우고 나왔다고 해요. 그래서 저는 받지 못한 월급을 받게 해주기 위해 대신 노동부에 신고까지 접수를 해주었고 나중에 결국 다 받아낼 수 있었어요. 그리고 저희 식당이 시작되고 나서 싸고 맛있고 깨끗하다는 입소문이 제대로 타서 멀리서도 손님들이 찾아와 주시기 시작했어요. 그 반면 할아버지 가게는 음식 맛이 변하고 불친절하다는 소문이 금세 나서 점점 손님이 줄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올해 코로나로 인해 진짜 완전 문을 닫게 됐어요. 제가 최근에 지나가다 봤는데 진짜 문을 닫았더라고요. 아빠의 가족들이라서 이런 마음 가지면 안 된다는 거 아는데 솔직히 너무 속이 시원했어요. 아빠한테도 엄마한테도 그렇게 상처를 주더니 제대로 하늘에게 벌을 받은 것 같다 속이 시원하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학교를 다니느라 몰랐던 사실이 있었더라고요. 할머니가 몇 번 저희 집을 찾아와서 엄마 보고 다시 돌아와 가게에서 일을 하라고 했다고 했대요. 그래도 가족인데 가게 사정이 점점 안 좋아지는 거 보기만 할 거니? 저도 이제 제 가게가 있어서 안 되겠네요. 어머님 일은 앞으로 어머님께서 알아서 하세요. 야, 그 콧구멍만한 가게 그거에서 얼마나 번다고. 당장 때려치고 좋은 말로 할 때 다시 들어와. 그건 안 되겠는데요. 제가 그동안 어머님이 좋아서 참고 있었던 건 줄 아세요? 다 지은 아빠랑 지은이 때문에 참은 거지. 다시는 당신한테 맞고 안 살아. 이런 식으로 실랑이를 하던 엄마는 그동안 참아왔던 화를 몸싸움으로 갚으셨대요. 아주 있는 힘껏 머리카락을 다 뽑아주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던 중 그걸 잠깐 외출하고 돌아온 아빠가 보게 되었고 아빠는 이럴 때를 대비해서 준비해놓은 지팡이로 할머니의 엉덩이를 힘껏 때려줬대요. 그리고 나쁜 말을 전혀 안 하시던 아빠가 도망가는 할머니한테 다시는 우리 가족 앞에 나타나지 마세요. 또 내 눈에 띄면 아주 그 대갈박을 날려버릴 테니까. 그 모습에 놀란 엄마는 진짜 아빠랑 한참을 웃으셨대요. 저도 그 얘기 듣고 엄청 웃었습니다. 아무튼 그 후에 저희는 그동안 엄마가 맞았던 흉터들과 진단서를 끊어 가정폭력범으로 할머니를 신고했고 접근금지 신청을 했습니다.
그래서 더는 저희 근처에 얼씬할 수가 없었어요. 벌금이 두려웠던 거겠죠. 이제 돈도 없고 거지니까 벌금 낼 돈도 없어서 찌그러진 모습이 너무 웃겼어요. 엄마는 아빠에게 가족들을 잃게 한 것 같아 미안하다고 했지만 저와 아빠는 차라리 잘된 일이라고 말했어요. 아무리 피가 섞였다고 해도 가족 같지 않은 가족을 평생 품고 살 바에야 그냥 연을 끊고 각자의 길 가는 게 맞는 거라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 후론 저희 집은 이사를 갔고 아빠와 엄마도 저도 연락처를 바꿔버렸어요. 그래서 더는 연락을 하고 지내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작은 아빠 딸 소식은 걸쳐 아는 친구에게 들었어요. 재수를 했는데도 결국 학교에 다 떨어져서 지금은 김치공장에서 일을 하며 지낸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공부를 하겠다고 돈을 처발라 놓고도 못 가다니 진짜 한심하고 불쌍했어요. 그 할머니의 그 소녀 제대로 인증한 거죠 뭐. 할머니가 항상 제 기를 죽이려고 하던 말이 생각나네요. 네 분수에 맞게 살아. 네 분수에 설치지 말고. 그래서 할머니의 친손주는 분수에 맞게 김치공장에서 일하고 있나 보네요. 어. 잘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제 분수에 맞게 제대로 된 직장에 들어갈 예정이랍니다. 감사해요, 할머니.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